떫은데 그렇게 떫지 않고 매운데 그렇게 맵지 않아요. <laughs> 뭔 개소리야.
숨겨져 있는 보물 같은 만원대 와인을 찾아가는 힘겨운 여정. 저번에는 아르헨티나에서 생산되는 두 와인을 비교해보았는데요. 이번엔 칠레로 왔습니다. 7,900원이라는 나름 합리적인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FRONTERA Cabernet Sauvignon과 까르미네르를 만나보시죠. 프론테라라는 이름은 스페인어로 국경, 경계를 뜻하는데요. 북쪽으로는 사막, 남쪽으로는 빙하, 서쪽으로는 바다, 동쪽으로는 산맥으로 이루어져 국경과 경계로 둘러싸여 있는 듯한 칠레를 표현한 뜻이었다고 하네요. 국내에서는 디아블로라는 와인으로 유명한 콘차이토로라는 회사의 가장 저렴한 단계의 와인인 프론테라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사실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보시면 호일 색깔로 와인 품종을 구별하고 있습니다. 빨간색은 Cabernet Sauvignon, 주황색 CARMENERE. 뭔가 좀 깔끔하죠? 프론테라는 와인 이름, 칠레는 생산 국가, Cabernet Sauvignon 품종, 여기는 빈티지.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요게 생산 연도고 이거는 설립 연도예요. 설마 이거 보고 83년도에 만든 거냐고 하는 사람 없겠죠? 나만 걱정하는 건가? 그리고 옆에 보시면 알코올 도수 12도, 12도, 12도입니다. CARMENERE 역시 살펴보자면 모든 것이 다 똑같고요. 여기 있는 그 색깔 있죠? 품종만 까르미네르로 바뀌었다는 거 외에 모든 게 똑같습니다. 심지어 빈티지까지도, 그리고 알코올 도수까지도 다 똑같죠?
섞어놓으면 찾을 수 없을 만큼 비슷한 색인데 향은 무척 다른 편에 속합니다. 향에서도 비슷한 게 있네요. 둘 다 딱히 매력은 없다는 거?
자, 보시면 느껴지시나요? 글라스 바뀐 거? <laughs> 녹화 준비하다 깨먹었어요. 와장창 깨먹어가지고 다른 글라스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밑에가 좀 안 비칠 수도 있는데 보시면 둘 다 색의 차이가 거의 없다. 진짜 비슷하죠? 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안 보일 만큼 진하죠? 보랏빛이 많이 도는 검은 색깔, 빨갛고 노란색은 잘 없습니다. 확실히 어떤 과일이 잘 익은 느낌보다는 뭔가 숙성된 향을 많이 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연필심에서 나는 흑연 냄새, 가죽 냄새, 그리고 담뱃잎 냄새, 나무 껍질 냄새 같은 단 과일의 향보다는 뭔가 숙성된 포도의 향기들이 좀 더 주된 색깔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 과일의 단 향은 거의 없다시피 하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향은 아니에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희한하게 까르미네르에서는요, 흙냄새 나요. 텃밭 같은 데 가서 약간 젖은 듯한 흙 이렇게 집어서 맡으면 나는 냄새 있죠? 약간 축축한 듯한 지렁이 지나다닐 것 같은 그런 흙의 냄새. 얘는 조금 밍밍한 향, 싱거운 듯한 향이 나고요. 과일 향은 역시나 빠져 있습니다. 파프리카 잘랐을 때 나오는 그 맵싹한 듯 하면서 신선한 듯한 향, 그런 향기까지 살짝 납니다.
맛을 보고 나니 영상 끝에 정리하는 화면을 만들기도 전에 둘 중에 어떤 와인을 추천해 드려야 할지, 어떤 와인을 산다고 하면 말려야 할지 결정이 나버렸습니다.
떫은데 그렇게 떫지 않고 매운데 그렇게 맵지 않아요. <laughs> 뭔 개소리야. 떫은 맛이 있습니다. 근데 혀나 볼에 오래 남지 않아요. 떫은 맛 봤지? 요런 느낌. 혀를 약간 얼얼하게 하는 매운맛이 나는데 그것도 살짝 주고 갑니다. 레이업처럼 두고 온다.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산도도 약간 있고요. 단맛은 없지만 거부감은 없는 스타일. 술술 들어갑니다. 약간 묽은 듯한 느낌을 줘서 편하게 많이 마실 수는 있겠다. 캐주얼이란 단어가 정말 잘 어울리는 와인이 아닌가. 떫은 맛은 5에 2 정도 됩니다. 처음에 딱 들어온 임팩트는 있지만 오래 남지 않아요. 당도는 0.5. 단맛이 없는 게 당연한 스타일로 만들어진 느낌입니다. 신맛은 2.5 정도. 딱 밸런스 잡아줄 정도만. 그리고 지금 body감은 좀 가벼운 편이에요. 5에 2.5 정도. 미디움 정도 딱 되는 것 같습니다. 0.5 정도의 편안함, 0.5 정도의 술술 들어감, 뭐 요 정도 첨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스가 좀 있고 편한 음식들 다 맞추셔도 됩니다. 국물 있는 음식이나 뭔가 좀 굉장히 섬세한 맛을 가진 음식만 빼면 됩니다. 그것만 빼면 대부분의 음식들하고 잘 맞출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치킨, 피자, 햄버거, 아니면 편의점에서 파는 가공식품이죠. 뭐 핫바, 편안하게 먹기에는 괜찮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시고 Cabernet Sauvignon 사시면 됩니다. <laughs> 됐어요. 뭔가 또 코멘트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됐습니다. 정리 끝.
솔직한 하루 보내세요.
<laughs> 밍밍해. 만들다 만 듯한 맛이에요. 향이랑 맛이랑 일맥상통합니다. 뭔가 약간 모습을 보여줄라다만 떫은 맛은 더 없고 여운도 더 없어. 차라리 막 떫기라도 하지. Cabernet Sauvignon은 좀 편안했다면 이건 편안한 정도가 아니라 밍밍합니다. 탄닌은 5에 1.5, Cabernet Sauvignon보다 얘가 더 없습니다. 당도는 여전히 0.5, 둘 다 없는 편인데 이건 더 밍밍해서 뭐 거기서 거기입니다. 산도는 2, 탄닌이 없어서 산도도 좀 없게 느껴져요. body감은 5에 2 정도 됩니다. 오히려 Cabernet Sauvignon보다 더 가볍게 느껴져요. 그리고 밍밍함 0.5. 우리 집 밍밍이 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사진 한번 띄워서 보여주세요. 밍밍 귀여우니까. <laughs> 음식하고 드시려면요, 좀 패스트푸드 계열하고만 드세요. 음식 생각 안 나는 맛이긴 해요, 사실. 딱히 이거랑 어떤 음식을 먹으라라고 추천드리기 애매하다. 장점부터 설명하면 첫 번째는 늘 나오는 첫 번째 보통 뭐죠? 접근성. 왜냐면 제가 거의 접근성 좋은 와인만 취급하니까, 요즘은 마트에서만 거의 사니까 이마트에 가시면 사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격. 10,000원이 안 되는 저렴한 가격이고, 두 개 다 말고 Cabernet Sauvignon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 주고 마실만 합니다. 하나 더 장점이라고 하면 무난하다. 그리고 굉장히 술술 넘어가는 스타일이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돈이 없는 그대에게. 자, 그럼 단점이라고 하면 특색이 없다. 얘 캐릭터라고 말할 만한 게 크게 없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까르미네를 사지 마세요. 요게 두 번째 단점. 살 이유가 없어. 살 이유가 없어요. 자, 정말 무난합니다. 딱히 매력은 없지만 진짜 술술 들어가는 스타일. G7이나 도스코파스를 살 바에 나는 이 와인 사는 게 낫겠다. 정말 밍밍하고 뭔가 허전한, 만들다가 만 듯한 스타일. 고민하지 마시고 Cabernet Sauvignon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는 절대 맛없는 와인 전문 리뷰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맛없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게 돼서 죄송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매우 저렴한 와인들 중에서도 분명 매력적이고 가성비 좋은 와인들이 있기 때문에 번거롭고 실패가 많더라도 꾸준히 숨은 진주를 찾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폭탄은 제가 찾을게요. 맛있는 와인만 드세요. 여러분의 오늘의 웃음만 가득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주도면밀이었습니다. 배꼽 잡는 하루 보내세요.